해마다 늘고 있는 횡단보도 교통사고, 그중 보행자 부주의에 의한 사망사고 평균 70%. 이제 더 이상 간과할 때가 아닙니다. 다음 사고는 당신의 가족이 될 수도 있습니다. 주식회사 한백시스템의 아이세이프 아이는 횡단보도의 안전보행을 위해 보행자의 상황에 따라 음성 경고 방송을 제공하여 경각심을 주고, 이를 통해 무단 횡단 예방 및 안전한 횡단보도 이용을 유도해주는 시스템입니다. 그 주요 구성으로는 본체, 위반 감지 센서, 스피커 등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일체형 구조로 설계되어 설치가 매우 용이하고 2.5m 이상의 높은 신호등 지주에 설치되어 파손에 매우 안전합니다. 아이세이프 아이는 보행자의 상황에 따라 최적의 안내 음성을 제공합니다. 먼저 적색 신호에 무단 횡단을 하게 되면 복수개의 감지 센서가 이를 감지하여 경고 음성을 안내합니다.
무단 횡단은 위험합니다.
만약 이를 무시하고 보행자가 횡단보도를 건너게 되면
위험하오니 차도로 들어가지 마세요.
또다시 보행자의 움직임을 감지하여 신속히 인도로 이동하라는 상황에 알맞은 경고 음성을 안내하거나
위험하오니 인도로 이동해 주십시오.
방송을 중단하여 소음 민원을 최소화하였습니다. 또한 아이세이프 아이는 보행자의 움직임을 두 개의 커튼 센서를 통해 감지하기 때문에 횡단보도를 건너는 보행자와 건너오는 보행자의 이동 방향 파악이 가능하여 상황에 알맞은 음성을 안내하여 줍니다. 최근 스마트폰의 대중화로 횡단보도에서 신호를 기다리면서도 사람들은 신호등이 아닌 스마트폰을 보느라 제때 건너지 않는 등 스몬비족으로 인한 교통사고가 크게 증가하고 있어 큰 사회적 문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이에 아이세이프는 녹색 신호의 횡단 시
좌우를 살핀 후 건너가십시오.
보행 중 스마트폰 사용은 위험합니다. 좌우를 살핀 후 건너가십시오 라는 음성을 제공하여 보행자에게 혹시 모를 사고에 주의를 주게 되며, 특히 스몬비족에게는 보행 중 스마트폰 사용에 대한 위험을 경고하게 돼 경각심을 높여줍니다. 녹색 신호가 점멸 시에는 경찰청 표준 지침에 맞게
보행자를 감지하는 경우에만
신속히 인도로 이동하세요.
다음 신호에 건너라는 음성을 제공하여 보다 더 안전한 횡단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또한 눈, 비, 낙엽 등 다양한 환경에는 영향을 받지 않고 보행자의 움직임에만 감지를 하게 되며
위험하오니 차도로 들어가지 마세요.
감지 시 응답 속도 0.1초 이내 100% 검지율에 안정된 최적의 검지 성능을 자랑합니다.
주식회사 한백시스템의 두 번째 제품 아이세이프유는 횡단보도 입구에 설치되어 보행신호의 음성 안내를 해주는 시스템으로 마주보는 센서 지지대에서 나오는 양방향 센서가 보행자를 감지하여 상황에 알맞은 음성을 안내하여 줍니다. 감지 시에는 두 개의 양방향 센서를 통해 횡단보도를 건너는 보행자와 건너오는 보행자의 이동 방향 파악이 가능하여 오류 없이 신뢰 있는 안내 음성 제공이 가능합니다. 이처럼 안전성, 경제성, 편리성이 우수한 아이세이프 제품군은 수많은 실험과 연구 개발을 통해 그 성능을 입증받아 중소기업청 성능 인증과 조달청 조달 우수 제품으로 선정되었으며 현재 대한민국 1,500곳과 해외에 설치되어 우리에게 안전하고 아름다운 횡단보도 문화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보행자를 위한 횡단보도의 작은 변화는 우리 삶을 행복하게 만들어줍니다. 사람 중심의 안전한 횡단보도의 첫 시작. 바로 주식회사 한백시스템의 아이세이프에서부터 시작됩니다.